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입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회원국 가운데 한국의 남녀 임금 격차가 가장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경기도 내에서 학대 피해를 당한 아동이 2,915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출산 후 2주간 서울 시내 산후조리원에 머무는 데 드는 비용이 평균 300만 원에 육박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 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이었습니다. 임신 후기는 아기의 뇌가 커지는 시기입니다. 때문에 오메가3 섭취가 아주 중요한데요. 일주일에 2번 이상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 꼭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육아포커스 첫 소식부터 함께 하시죠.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회원국 가운데 한국의 남녀 임금 격차가 가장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OECD가 세계 여성의 달에 게시한 그래픽을 보면 한국은 OECD 회원국 등 총 36개국을 대상으로 한 이번 조사에서 남녀 임금 격차가 36.7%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격차는 정규직이나 자영업에 종사하는 남성 임금에 대한 여성의 상대적인 임금을 나타낸다고 OECD는 설명했습니다. 한국은 남성 임금이 100만 원일 때 여성은 36.7% 적은 63만 3천 원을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OECD 평균은 15.6%였습니다. 남녀 임금 격차가 가장 작은 국가 1위는 헝가리로 3.8%였으며 뉴질랜드 5.6%, 벨기에 5.9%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경기도 내에서 학대 피해를 당한 아동이 2,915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도는 도내 아동보호 전문기관에 신고된 아동학대 의심 건수는 2013년 2,368건에서 2014년 3,752건, 2015년 4,214건으로 해마다 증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중 지난해 아동학대 의심 건수의 67%인 2,915명이 실제 학대를 받은 것으로 판정됐습니다. 특히 학대의 가해자는 83%가 부모였고 보육교사나 베이비시터, 친인척 등 순이었습니다. 학대 피해를 본 아동의 나이는 15세가 가장 많았습니다.
출산 후 2주간 서울 시내 산후조리원에 머무는 데 드는 비용이 평균 300만 원에 육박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시가 2월 기준 시내 산후조리원 159곳의 이용요금을 조사한 결과 일반실은 평균 299만 원이 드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일반 요금이 가장 비싼 곳은 강남구의 한 산후조리원으로 이용요금이 800만 원이며 하루에 무려 60만 원꼴입니다. 산후조리원 이용요금이 500만 원이 넘는 곳은 14곳으로 모두 강남구와 서초구에 있으며 특실요금의 경우 2주에 2,500만 원인 곳도 있습니다. 서울 시내에서 가장 요금이 낮은 산후조리원은 강서구의 140만 원으로 최고가와는 660만 원 차이가 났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닌 부모에 의한 끔찍한 아동학대 사건이 며칠이 멀다 하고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준비 안 된 부모들의 문제는 더 이상 개인의 일탈로만 치부할 것이 아니라 정부 차원에서 접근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태어난 지 석 달밖에 되지 않은 딸을 숨지게 한 20대 부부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데다 계획에 없던 출산이라 아이에 대한 애정이 적었다고 진술했습니다. 앞서 지난달에는 충남 홍성에서 10개월 된 딸이 보챈다며 숨지게 한 20대 여성이 구속됐고, 지난 1월에는 경기 평택에서 산후 우울증을 겪던 21살 엄마가 생후 7개월 된 아들을 폭행해 중상을 입히기도 했습니다. 잇따르는 아동학대 사건은 핵가족화가 심화되고 이웃과 단절돼가는 사회 분위기와 무관치 않다는 지적입니다.
각 가구마다의 생활이 독립적으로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주변에서 너와 궁금한 부분이 있다라든지 해도 도와줄 수 있는 여력이 많이 없거나 서로 간의 관심이나 이런 것들을 기울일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많이 좁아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미국과 영국 등 일부 국가에서 주기적으로 가정을 방문해 부모 교육과 아동에 대한 모니터링을 동시에 하는 이른바 찾아가는 서비스와 같은 정부 차원의 대책이 시급하다고 말합니다.
어머니의 경우는 산전 케어부터 시작해서 아동 양육에 대한 교육을 그 현장에서 할 수 있고요. 실제 아동의 건강도 check up하고 혹시 어떤 문제가 있으면 미리 그거를 사전에 checking할 수 있는.
출산과 육아 부담을 덜어주려는 국가의 노력 없이는 끔찍한 비극은 반복될 수밖에 없다는 지적입니다.
새학기부터 학생들의 생활안전 교육이 강화됩니다. 재작년 11월 교육 분야 안전종합대책을 발표한 교육부는 구체적인 방법과 내용을 담은 고시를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교육 대상은 유치원과 초중고교 학생으로 3월 새학기부터 생활안전, 교통안전, 폭력 예방 등 7개 영역의 교육을 받게 됩니다. 교육은 매 학년마다 이뤄지며 51시간 이상을 진행해야 합니다.
안전교육이 형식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도록 고시에는 구체적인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생활안전 영역에서는 아동학대 발생 시 대처법과 성폭력 대처법, 자살 예방 교육 등을 하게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치원생에게는 아동학대 신고법을 교육하고 중학생에게 가정폭력 피해자 지원제도 등을 자세히 알려주는 방식입니다. 재난안전 영역에서는 화재 등 각종 사고는 물론 자연재해, 테러 등 여러 위험 상황에 대처하는 법을 가르칩니다. 교육부는 안전교육이 체험 중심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동영상과 애니메이션 등의 콘텐츠도 만들어 각 학교에 보급할 계획입니다.
수익을 좇다 보니 수도권과 대도시에만 집중된 병원과 의료 인력들. 정부가 지역 간 균형 있는 보건의료 서비스 제공을 위해 2020년까지 달성할 제1차 공공보건의료 기본계획을 내놨습니다. 우선 1시간 거리에 분만병원이 없는 37개 시군에 산부인과 설립과 운영을 지원해 이른바 분만 취약지를 없애고 산모와 신생아 집중치료실을 갖춘 통합치료센터도 20곳으로 늘립니다. 분만 취약지 산모에게 주는 임신 출산 진료비 지원비도 올해 70만 원으로 인상합니다. 응급의료체계도 강화해 2020년까지 응급의료기관이 없는 응급취약지 시, 군 12곳을 절반으로 줄이고 이송과 응급진료가 동시에 가능한 닥터 헬기도 현재 5대에서 지속적으로 늘릴 방침입니다. 의료 취약지 등을 맡을 공공보건의료 인력도 국가가 직접 대학을 세워 양성에 나섭니다. 이 대학에서는 일정 기간 공공의료 복무를 조건으로 의사 면허를 주고 복무 후에는 각종 인센티브를 제공할 방침. 대학 설립 전까지는 의대생 등에게 일정 기간 의료 취약지 근무를 조건으로 하는 장학금 제도의 재시행을 검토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또 메르스 같은 감염병에 효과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감염병 전문 치료병원을 지정 운영하고 음압 격리병상도 단계적으로 늘릴 계획입니다.
맞벌이와 맞벌이 외 가구의 월평균 소득 격차에 관한 통계 결과가 나왔습니다. 맞벌이 가구는 그렇지 않은 가구보다 평균 30%를 더 벌었지만 학원비와 외식비 씀씀이가 더 많아 추가 소비 여력은 기대만큼 높지 않았습니다.
거예요. 저희가 오더를 내리는 입장이니까.
2년 전 큰 관심을 받은 드라마 미생. 어린 자녀와 시간을 갖지 못해 마음 아파하는 워킹맘의 고뇌가 비중 있게 다뤄진 장면입니다. 그렇다면 양육 등의 희생을 감수한 만큼 맞벌이 가구는 경제적으로 유리할까요? 지난해 맞벌이 가구의 월평균 소득은 541만 907원, 맞벌이 외 가구는 374만 466원보다 30% 높았습니다.
하지만 맞벌이를 하기 때문에 자녀 학원비 등 교육비 지출이 많았고 외식비 지출도 높았습니다. 지난해 맞벌이 가구의 월평균 교육비는 37만 1,000원 수준으로 그렇지 않은 가구의 22만 9천 원보다 40% 높았습니다. 또 맞벌이 가구는 월 외식비로 전체 소득의 10% 가까운 53만 원을 써 맞벌이 외 가구의 37만 원보다 많았고 식료품과 음료 지출도 더 많았습니다. 반면 주거, 수도, 광열에 관한 비용은 맞벌이 가구가 매달 27만 6천 원, 맞벌이 외 가구는 27만 8천 원으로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2014년 가계 동향 조사에서는 배우자가 있는 502만 8천 가구 중 41%가 맞벌이를 하고 있었고 돈 씀씀이가 늘어나는 40대와 50대에는 이 비중이 49%까지 올라갔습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지난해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걸린 질병은 급성기관지염. 총 1,499만 명이 급성기관지염에 걸려 병원을 찾았습니다. 병원에서 외래 진료를 받은 질병 2위는 치은염 및 치주질환이었고 급성편도염, 급성상기도 감염, 알레르기성 비염이 뒤를 이었습니다. 한편 한국인을 입원까지 하게 한 질병 1위는 폐렴이었습니다. 폐렴은 지난해에는 2위였지만 환자 수가 28만 명으로 전년보다 진료비가 18.7% 늘어 순위가 상승했습니다. 입원을 초래한 질병 2위는 흔히 디스크로 불리는 기타 추간판 장애였고 노년백내장, 위장염 순이었습니다. 65세 이상 노인만 놓고 보면 고혈압 때문에 병원을 찾은 사람은 243만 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입원까지 하게 된 대표적인 원인은 노년백내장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지난해 암 입원 치료를 받은 환자는 35만 2천여 명이었고 진료비는 전년보다 6.1% 증가한 2조 9천억 원이었습니다. 가장 많이 걸린 암은 위암이었고 폐암, 간암, 유방암, 갑상선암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아이들이 올바른 양성평등 의식을 갖게 하려면 학교에서 제대로 된 성교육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육부가 성차별적 내용으로 비판을 받았던 성교육 표준안 지도서를 대폭 손봤습니다. 지난해 논란을 빚었던 성교육 표준안 지도서의 수정 대조표입니다. 초등학교 지도서 원안을 보면 아빠가 할 일은 못 박기와 전구갈이, 엄마가 할 일은 음식 만들기 등 성 역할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수정본에서는 성별 구분 없이 가족 구성원의 역할을 논의하도록 바뀌었습니다. 임신의 책임을 여성에게만 지우거나 여성의 금욕을 강요하는 표현도 사라졌습니다.
인간의 건강은 선천적으로 자궁에서 결정된다거나 여성은 특정 남성에게만 반응하는데 남성은 성적으로 매력적인 여성들과 널리 성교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교육부가 여성단체들의 반발에 부딪혔던 성교육 표준안을 대폭 수정해 일선 학교에 다시 안내했습니다. 수정된 부분은 초중고등학교 지도서 모두 150곳입니다. 하지만 갈 길이 멀다는 지적도 여전합니다. 동성애 같은 특정 단어 사용은 제한하는 등 현실을 외면하고 보수적인 인식을 강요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교육부는 해당 표준안을 토대로 성교육이 잘 정착하도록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실시한다는 방침입니다. 면역력 형성이 덜 돼 어른보다 감염에 취약한 어린이들. 실제로 감기로 병원을 찾은 환자 중 10살 미만 어린이가 가장 많습니다. 2014년 기준 건강보험 적용 인구 10만 명당 감기 환자는 10살 미만이 8만 8천여 명으로 압도적이었고 10대가 4만 7천여 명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유치원이나 뭐 어린이집 같은 그런 보육시설 그런 데서 단체 생활을 많이 하고 또 서로 접촉이 많기 때문에 감염 기회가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기 환자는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3월에 가장 많았습니다. 2014년까지 최근 5년간 월별 평균 진료 인원수를 살펴보면 3월이 가장 많았고 그 다음이 4월이었습니다. 심한 일교차에 적응하느라 몸이 스트레스를 받아 면역력이 떨어지는 데다 날이 풀리면서 바이러스의 활동도 활발해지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감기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옮는 질환이기 때문에 공동시설이나 사람이 너무 붐비는 곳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손을 자주 씻고 눈이나 코, 입을 비비지 않는 등 개인 위생에도 신경 쓰는 것이 감기 예방의 지름길입니다. 지난 3월 9일 인천광역시 연수구청에서는 어려운 주민들을 돕기 위한 사랑의 쌀 나눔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남인천방송과 육아방송을 비롯한 11개 케이블 방송사가 협력해 인천시 남구와 연수구 등 관내 주민을 대상으로 각 구청에서 추천한 어려운 이웃과 인천장애인복지관, 인천보육원 등 26개 기관에 쌀 1,389포와 라면 1,527박스를 전달했습니다. 이번 이웃사랑 성품 전달식을 시작으로 케이블 방송사 관계자들이 각 가정과 복지시설을 돌며 성품을 직접 전달합니다. 이번 시간은 인터넷에 올라온 재밌는 영상을 알아보는 포커스 핫클립 시간입니다. 어떤 재밌는 영상이 올라왔는지 한번 만나보시죠.
아기띠로 아이를 품에 꼭 안고 피아노 앞에 앉은 남성. 브람스의 곡 자장가를 건반으로 두드리자 그 편안한 선율에 아기가 곧장 하품을 합니다. 연주가 시작되자마자 새근새근 잠이 들어 꿈나라로 간 아기. 아빠는 귀 통증으로 좀처럼 잘 수 없는 아기가 안쓰러워 이렇게 피아노를 연주하게 되다는데요. 포근한 아빠 품에서 잠든 아기, 참 더없이 평온해 보이네요. 스웨덴 스톡홀름에 꽁꽁 얼어붙은 얼음호수. 호수 한가운데 야생 멧돼지가 고립돼 탈출을 시도하는 장면이 목격되는데요. 이때 얼음 호수를 찾은 스케이터들이 마치 빙판에서 납작한 돌을 미끄러뜨리는 겨울 스포츠 컬링을 하듯 긴 스틱으로 멧돼지를 부드럽게 밀기 시작하는데요. 힘을 합쳐 마침내 가여운 멧돼지를 얼음 밖으로 끌어내는 데 성공한 사람들. 멧돼지에겐 친절하고 따뜻한 이들이 영웅이나 다름없겠네요. 주인의 배낭 속에서 눈밭을 구경하는 반려묘. 이렇게 산책을 나온 줄 알았더니 목줄을 단 채 스키를 타는 주인 옆에서 나란히 슬로프를 달립니다. 마치 힘 좋은 썰매개처럼 주인을 끌고 가는 듯한 모습인데요. 노르웨이에 사는 제스퍼라는 이름의 이 고양이는 한파와 폭설 속에서도 밖에서 모험하기를 좋아하는데요. 주인은 야외 활동을 즐기는 이 고양이의 일상을 소형 카메라로 촬영해 온라인에 공개했고 그 특별한 모습 때문에 방송까지 출연해 동물 스타가 됐습니다. 모험심이 남다른 모습이 사랑스럽네요.
안녕하세요. 육아방송 시청자 여러분. 저는 식생활교육 국민네트워크의 상임대표로 있는 황민영입니다. 세 살적 버릇 여든 간다라는 말은 우리도 잘 알고 있는 속담이죠. 이런 말이 생겨난 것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미운 3살 유아 사춘기라고 불리는 이 시기는 신체적 성장과 두뇌 발달에 의한 인지 능력이 빠르게 발달하면서 활동량이 많아지고 자기 주장이 강해지는 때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3살 무렵이 되면 오감이 형성되기 시작하면서 좋아하는 음식과 싫어하는 음식이 생기기도 합니다. 즉 다른 식품에 비해서 특정 식품을 더 좋아하고 선택하는 식품 기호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시기에 식습관을 바르게 형성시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교 캐서린 스노우 박사팀은 가족이 함께 식사를 하는 경우에 만 3세 아이가 배우는 단어 수가 무려 1000개나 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는 아이가 책으로 배우는 단어인 140개의 약 10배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이 연구는 가족과 함께하는 밥상머리에서의 교육이 영유아의 신체적, 정서적, 그리고 사회적 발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은 그동안 우수한 전통 식문화를 계승 발전시켜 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잘못된 식문화가 빠르게 확산되면서 지나친 패스트푸드와 가공식품 섭취로 영양 과다와 불균형이라는 상충되는 문제가 야기되고 있습니다. 최근 교육부는 2015년 학생 건강검사 표본 분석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이상 햄버거와 피자, 치킨 등 패스트푸드를 먹는 비율이 초등학생의 62.9%라고 합니다. 영유아 또한 당이 첨가된 우유와 달고 짭짤한 과자류, 탄산음료 등 영양소가 매우 낮고 열량만 높은 먹거리를 자주 섭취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런 현상은 다양한 질병의 원인이 되는 소아 비만율을 높이는 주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인 WHO는 건강을 단순히 질병이나 허약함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 완전히 안녕한 상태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영유아 시기의 건강, 식습관은 평생을 좌우하기 때문에 특별히 중요한 때입니다. 그렇다면 영유아 시기의 건강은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의 관심이 깃든 바른 가족밥상입니다. 가족밥상을 준비하면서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밥 중심의 식사입니다. 최근 서구식 식문화가 무분별하게 확산되면서 우리의 주식인 쌀이 낮게 평가되고 소비도 점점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밀가루를 주식으로 하는 선진국들의 쌀 소비는 더욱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쌀이 그리고 밥이 가지는 여러 가지 영양학적 우수성을 인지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쌀은 밀가루보다 식이섬유가 3배 내지 4배 아미노산인 리신 함량이 약 2배로 높고 밥을 주식으로 다양한 부식을 먹음으로써 영양학적으로 우수한 식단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요즘 쌀을 섭취하는 경우에도 10분도 이상 지나치게 도정한 흰쌀밥을 즐겨 먹는데, 이는 쌀이 가지는 단백질, 식이섬유, 칼슘 등 우수한 영양소를 버리고 탄수화물 성분만을 섭취하게 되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밥 중심의 가족 밥상, 흰쌀밥보다는 현미 잡곡밥으로 가족 건강과 영유아 시기 쌀 중심 식습관 형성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와 더불어 영유아 시기의 식생활에서 인스턴트 식품과 패스트푸드를 멀리하고 바른 먹거리를 선택할 수 있는 선택 능력을 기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각종 합성 화학식품 첨가물로 맛을 내고 색깔을 내고 보존성을 높인 식품보다 채소와 과일, 곡류와 육류, 어류의 본연의 맛을 어린이들이 깊이 느끼고 배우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미각교육이라고도 하는데요. 오감으로 체험하게 하여 어린이들 바른 식습관 형성과 건강한 먹거리를 선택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단순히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체험을 통해 습관을 기르는 것입니다. 제가 상임대표를 맡고 있는 식생활교육 국민네트워크에서는 미래 세대인 영유아의 바른 식습관 형성을 위해서 영유아들의 밥상 공동체가 있는 어린이집과 유치원들의 바른 식생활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미각 교육을 통해 채소 과일의 섭취를 높이도록 유도하고 올바른 농식품을 선택할 수 있는 선택 능력을 기르도록 하고 있습니다. 건강가정지원센터 등과도 적극 협력하여 건강한 가족 밥상이 될 수 있도록 부모 교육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부모는 아이의 거울입니다. 밥상에서 부모가 나누는 대화, 식사 예절, 골고루 먹기 등을 보며 아이는 그대로 따라 배우게 됩니다. 또한 행복한 기분으로 먹은 음식은 평생에 가장 맛있는 음식이 되기도 할 것입니다. 하루 2번에서 3번의 식사를 같이 하는 가족과의 밥상이 우리 어린이들에게 건강한 식습관을 선물할 수 있는 행복한 밥상으로, 그리고 가장 맛있는 음식으로 기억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제13회 코베 베이비앤 에듀페어가 열립니다. 기간은 3월 24일부터 27일까지이며 장소는 경기도 일산 킨텍스 제1전시장 4, 5홀입니다. 자세한 박람회 정보는 홈페이지나 전화로 문의 가능합니다. 우리 아이를 위한 가족 뮤지컬 넌 특별하단다가 열립니다. 기간은 3월 23일부터 6월 12일까지이며 장소는 서울시 대학로 소리아트홀 1관입니다. 자세한 공연 정보는 홈페이지나 전화로 문의 가능합니다. 이세돌 구단과 인공지능 알파고와의 바둑 대결로 부모님들 사이에서 바둑 교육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바둑을 배운 집단의 학생들은 자신과 타인의 정서를 정확히 인식하고 이해하는 능력과 문제 상황에 자신의 정서와 기분을 적응시킬 수 있는 능력이 다른 집단보다 더 높다고 합니다. 즉 EQ, 정서지능 발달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요. 아이와 함께 두는 바둑에 관심 가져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육아포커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